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유월 팔 일 백 일 정도를 쉬지 않고 한번 달려보려고 하는데, 오늘은 첫째 날. 평균 한 달에 찍고 있나? 네. 방포랑 그거랑 어제 걷어서 이제 물을 가지고 뛰어야 돼. 아, 그러고 보니까 아리제로도 둘, 야, 안, 어, 열아홉 번째
두 개가 다 붙고
와우.
러닝 머신. 야, 와, 날씨는 엄 구십삼 분. 바퀴는 칠 킬로미터, 반 바퀴는 선크림 바른 게 눈에 막 들어갔나봐. 사 분 사십 초. 하면서 얼굴 안 보이니까 좋네요. 팔이 저도 좀 큰데 자전거 도래. 와, 점프를 못하다. 코너 도로. 마흔다섯 번째 러닝을 불빛이 멋있습니다. 마흔일곱 번째 러닝입니다. 자, 어?
이상하게 개운해졌어.
점점 길어지는 마법의 옷. 오늘은 삼 킬로미터 이렇게 왼손. 오십네 번째 달리기. 오늘은 오십오 번째 가야지. 나 돌아. 하.
포기하지 마.
어제 팔 분 삼 분 달리고 있습니다. 여기 한번 싸워보자. 아직 안 됐나? 육십육 번째. 오늘 또 버피 다시 하고 어머니를 만났습니다. 야, 나도 석사차 두 바퀴. 이런 오늘 칠십삼 번째 강렬한 태양 여덟 명인가? 여덟 명인가? 다시 크로스 하고 있습니다. 재미가
지금이 좋다는 거야.
두 번째 훨씬 와이프의 소중함을 팔 점 육 킬로미터 이쯤 되면 달리고 있습니다. 폭우가
저도 날씨가
자, 이 킬로미터 헤 다시 돌아가자.
이십육 분 뛰었는데
어, 또 봅니다. 저스틴 비버를 만났습니다. 코치죠. 살을 많이 빼주셨어요. 뭐. 이렇게 백 번째 타이머를 누르며 백 번째 챌린지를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